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쇼, 나루강이요.
안녕하십니까, 이프로 이상민입니다.
<laughs> 오늘 말이요, 딴 게 아니고 말이요, 날씨가 너무 더워요. 그래가지고 이 수박 화채 좀 맛있게 해가지고 좀 저 그늘나무 밑으로 가가지고 앉아서 지나가는 분들도 좀 시원하게 드시고 우리도 좀 시원하게 먹고.
어떻게 이거 수박 잘 고르신 거예요?
아, 잘 골랐지.
오, 배꼽 작으네.
딱딱하다. 이거를
아이, 그놈은 암놈인데 이놈은 숫놈이에요.
어디를 보겠습니까? 놈이?
배꼽이 쬐까는 게 암놈이요. 수박은.
잘 익었구만.
와, 쫙 쪄버렸네. 쫙쫙 소리 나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딱 잘라요, 반을. 이쁘게 할 수는 없고. 여름엔 진짜 이거 하나면 끝이지 뭐 그냥.
칼 기가 막히네.
칼칼이요. 한때 와서 둘이요?
옛날에 이거 수박이 귀했잖아. 그러니까 하얀 것 나올 때까지
그거 아주 싹싹 핥아 먹었지. 아니, 그때는 냉장고가 있어 뭐가 있어, 뜨뜻한 수박이 어딨어. 샘에다가 아홉.
이거 껍데기만 벗겨가지고
그냥 요렇게 깎아 이렇게.
통째로?
일단 한번 드셔봐요.
그럼 크다.
진짜 맛있어.
달아.
다네.
수박 껍데기도 얇어. 이장님 이거 수박 어디 너무 그 서리온 거 아니에요?
요새는 그런 거 할 띠도 없어.
헬스 없어요?
응.
이거는 좀 두껍네. 봐봐. 숲놈이라 이거 껍데기가 두껍잖아.
수박 뭐 물어봤어? 숭냄이냐고?
아니, 전문가한테 배웠어요.
그나저나 또 이거 수박 갖고 가면은 날 에어컨 속에 앉아있느라고도 안 나올 텐데.
<laughs> 그거 이제 이장님 혼자 다 드셔야 돼.
응? 참.
이모 3그릇, 나 3그릇, 이장님 5그릇. 아, 이모 과일 칼로 잘 깎네.
이게 마늘 까는 칼이요. 엄청 잘 들어.
봐봐요, 이거 숫놈은 심도 있고 이렇게 생겼어.
오늘 까시게 두껍구만. 씨도 있고, 씨도 많이 들고, 암내면 많이 들어야 한디.
씨도.
자, 빨리빨리 끓여.
이거 한번 잘라서. 아, 이거 맞네. 수박 두 통 잘랐더니. 설탕 조금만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설탕 조금만 넣어야 돼, 그래도. 됐어. 요 정도만 넣어도. 사이다.
어휴.
시원할 거야, 이거.
아, 저 물 때문에 설탕 좀 더 넣어야 되겠고. 얼음. 허허이, 넘치겠네.
얼음 여기다 넣어야 돼, 지금. 됐어. 이 정도면 또. 안녕하쇼. 안녕하쇼. 이거 나도 올라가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수박 화채.
어머니세요? 상민이 어머니세요? 의외로 잘 앉아.
왜 잘 앉아?
우리 꼬마들이 놀러 간다. 그래, 힘들어.
나는 조금만 줘.
많이 잡수지 왜 시원한데?
언니 잡사 시원하게. 이제 잘 앉아.
아주 맛있게 잘했어요.
아니,
맛있죠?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수박을
많이 드셔요. 이거 드셔요.
아이고, 뭐를 우유랑 탔는 게요?
먹어, 저는 먹으면서 가면서 먹게.
그 무엇이냐, 무엇을 넣었단 게요, 여기다?
아이고, 맛있다.
사이다하고 우유하고 같이 넣었어요.
그게 무엇을 무엇인가를 넣었어.
먹어, 막 마셔.
맛있어.
내 건더기 좋게 줄게.
올라와. 잡사 괜찮아, 잡사. 몇 살이시여? 몇 살?
90.
어머니, 막내 아들이 제일 낫죠? 그래도 착해. 상민이가 착해.
아, 우리 아들네들 다 착했더라.
예, 그런데 막내 아들이 더 착해.
이제 막내 아들이 부모 모시고 착하지.
어, 제일 착해.
그럼 어머니가 더 나이가
국물 더 줄까?
국물 더 드려?
드셨어? 저기 어머니가 나이가 더
동갑이요.
국물?
동갑이요?
예.
어머니하고 두 분이?
국물 더 줄거나고.
예. 이 양반이 좋게 나이를, 아니, 저 생일이 좋게 빠르실걸? 저 양반보다?
열이틀 빠져, 열이틀.
여기 놀러 안 갔으면 맨날 이렇게 노실 거 아니야?
예. 예.
아, 길려도 여기
맨날.
다 하면서
놀러 오나?
울려도 오고, 뭐, 순대기도 오고.
아들이 초대기탕을
순대기도 오고 다 와?
예. 동네 사람들 더운 게.
100만 원을 내고 왔지.
응.
자기 집에서 이제 에어컨 틀어놓고 뭐 앉았으려면 이제 전기세가 아까운 게. 그냥 모두 한테 앉아갖고 더운 게 앉아서 이야기도 하고.
나는 올려하고 순대기하고 다 있는 줄 알고.
그런 게 오늘 그냥 잘, 날짜를 잘 못 받았구만.
야, 여기 와서 점심 때는 열로 나와야 갖고 뭐 낮에 한낮에 뜨거워서 아무것도 모르니까.
뭐죠?
그러니까 옛날에 담배 따고 먹고 뭐 다 여기 나무 밑에서 엮었어. 담배 엮고.
여기
국물나만 있다고 좋구만.
네.
양로장 터도 우리 춘향만도 함께 개 묻어갖고 장만이 갖고.
국물 더 줄까?
응?
야,
말국 더 줘?
아니야,
말한다.
그만이야?
이놈도 못 봐먹고.
찬찬히 잡다.
나는
얼음 많이 넣고 그랬더니 땀이 쏙 들어가네 아주.
오늘 낮에는 이 양반이 다 놀러가고 없은데 우리 서희 있김에 라면 삶아서 줘줘버렸어.
응.
라면을 잡섰어?
라면 삶아줬어.
아니 그럼 어머니 라면도 드셔?
아니 오늘 낮에 처음으로 먹었어요.
야, 잠깐만.
저런 삶아.
처음으로?
밥은 뭘로 잡사, 어머니? 밥 뭘로, 뭐 두고 잡사?
다 며느리가 죽 끓여갖고만 죽 지었어.
맨날 죽만 먹고 밥은?
밥은 입이 꺾어라서 먹는 거야. 근데 내가 죽 끓여갖고만
죽 몇 개 남았어? 죽 몇 개 남았냐고.
몇 개 남았냐고?
수경이가 끓여서 보내갖고 많이 있죠.
그러니까 많이 내가 이따 쉬어보고 가야 되겠네.
수경이가 그래서 보내라고 전화하면은 갖고 오고 그게 많이 있대.
잘 먹었어요. 더 잡사요.
그만 먹어라. 많이 먹었다.
아 어머니 얘 나오는 거 봤어요?
아, 배불러라.
상민이 나오는 거?
그때 간천서 이래 찍는 거.
왜?
간천서 이런 사진 찍은 사진은 봤지.
<laughs> 바꾸면
<laughs>
사진 찍은 사진은 봤대.
뭘.
텔레비에 나오니까 어때요? 아들 텔레비 나오니까 좋아요?
아, 좋더라.
그래도 잘 알아드신만.
그래 이제 잘 알아들어. 근데 어떤 때는 못 알아들어 또.
그지, 나이가 있은 게.
전화 오면은 밥 먹었냐고 딱 물어보고, 어? 건강하게 잘 있다고 그러고 하루에 두 번 전화 오는데 맨날 그래. 그 얘기하고 다 끊어버려.
목소리 듣고 자빠져 전화했다고.
그러지, 목소리 듣고 자서.
그렇지.
요양병원에 계실 때보다 여기 시골 내려오신 게 정신이 더 완전 좋아졌어.
점점 시방 좋아지셨어.
맑아지시고.
나는 요양원에 가라는 죽어도 받았어.
안 가지? 왜 가지 마요. 암시랑한데 왜 가?
내가 받았어.
뭐 들고 그런가 저렇게 건강하신디.
냉장고보다 뭘 놨다가 먹으려고.
안 가는 게 나중에 가면 나중에.
아, 뭐 들고 가. 저렇게 건강한디.
혼자 있은 게 못 믿은 게 가라고 있어요, 아들이.
가면 죽어. 금방 죽어.
그놈을 내가 못 가, 안 갔어.
아니 그럼 누님은 안 갈 거요?
안 가다.
왜 안 간다는 거야?
아니 저 봐봐. 저렇게 건강한데 어디 요양원을 가라고 그래요. 진짜 못 쓰겠구만.
아니 누님도 나이 많으면은 저 아들 딸들이 모셔다 드리면 가는 거지 뭘 안 간다는 거야.
안 가, 안 가, 안 가, 그리고 안 가, 그리고.
도망 나올겨? <laughs>
안 간 게 이겼어, 이겨.
혼자 있어도 지금은
응, 이제 불안하지.
못 믿어갖고, 아들이 못 믿어갖고, 요양원으로
아, 몸에 되면 못이지. 이거 뭐 당신 데리다가.
늘상 와.
가는데 내가 끝내게 받았어.
그래도 일주일에 두 번씩 오시더만.
효자구만.
형님 두 번씩 와, 일주일에.
그리고 지금은 저결을 된 사람이 있은 게 암시랑 아니야.
아이고, 배꼽 나오시네.
아이고, 두 사발 먹었네.
배꼽이 푹 나왔어, 배꼽이.
두 사발 먹었어.
아, 나도 두 사발 먹었어.
아. 누님 한 사발 더 드셔.
아이고.
아니 자꾸만 더 줘?
에? 아니요, 난 됐어. 한 사발 더. 괜히 요양병원 간다고 하지 말고 한 사발 더.
나 한 사발 먹었지. 그냥
남은 거 어떻게 할 거야? 돌아다니면서 나눠줘야지.
그래요. 나눠줘, 나눠주고. 오늘 또 장날이구먼 딱. 오는 날이 장날이라고.
어.
참.
오늘 그날도 간춘장이란 게?
그래요?
<laughs>
간천장에 가서 다 놀아줘.
그래 간춘장이 오늘이.
<laughs>